그래서 우리 사회는 그 불법적 계엄을 일으킨 그 자에게 사회적 형벌, 탄핵을 내렸습니다. 그런데 그 탄핵을 받은 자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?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탄핵을 받은 자와 함께했던 자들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또 기회를 달라고 우리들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축구에서 나쁜 짓을 하잖아요. 나쁜 플레이를 하게 되면 퇴장을 받습니다. 퇴장을 받으면 그 경기는 물론 다음번 경기도 나와서는 안 돼요. 나쁜 짓을 했으니까. 근데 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이번 유월 삼일은 우리 유권자들이 그들에게 마지막 레드카드, 퇴장을 명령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.